정말로 이걸 다 할 수 있다고? 이게 말이 돼?
걱정하는 시간 아깝습니다.
여행 전문가 노랑풍선이 시간을 아껴드릴게요.
한번 따라합시다. 아브라함의 믿음. 다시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을 모르면 여러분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잘 여러분 깨달으셔서 이 아브라함 속에 하나님께서 감추어진 이 비밀이 무엇인가를 잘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기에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고 그 뒤에 성경 구절을 보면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를 위함이니 그런 말이 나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우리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모르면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 속에 감추어진 이 구원의 비밀이 무엇인지 오늘 이제 놀라운 말씀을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원래 어떤 믿음이었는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아, 예, 내가 100세에 너에게 아들을 주마. 그러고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이 100세의 아들을 주신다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믿질 않았어요, 여러분. 창세기 17장 17절 18절 봅니다. 자장남녀 시작. 자, 거기 보면 아브라함이 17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지요? 아니, 분명히 대답해요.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100세의 아들을 주신다 그랬지만 아브라함이 여기 봐요. 아니, 내가 나이가 100세고 내 아내가 90세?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어떻게 100세에 또 아내가 90세 어떻게 자식을 낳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대놓고 말하지는 못하고 마음속으로 웃으며 어찌 100세 된 자가 자식을 낳으리요? 어찌 90대 된 자가 자식을 낳으리요? 하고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아멘. 그러면서 입을 열어 하나님께 말씀하기를, 하나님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 그냥 있는 자식 이스마엘이나 잘 자라게 해주세요. 잘 살게 해주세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18절 시작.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잘 살기 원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사는 데 있어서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게 뭐냐면 육신의 생각입니다. 뭐라고요? 육신의 생각이요. 할렐루야. 로마서 8장 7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이 뭔지 로마서 8장 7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로마서 8장 7절. 아멘. 그럼 여기 보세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요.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100세의 아들을 주마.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육신의 생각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다른 성경으로 말씀을 드려본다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요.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100세의 아들을 준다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육신의 생각으로는 아니 100세에 어떻게 자식을 낳아요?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하나님도 안 믿었다 이거요. 아멘이죠? 근데 참 놀라운 일이 성경에 하나 기록되어져 있는데 사도행전 7장 8절에 보니까 무슨 말이 있는고 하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주셨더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는 거요. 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사도행전 7장 8절입니다. 시작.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 그랬죠? 여기 봐요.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내 생각으로 말씀을 드려본다면 제가 생각할 때는 나이 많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호르몬 주사를 계속해서 놔줬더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 그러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는데 그게 아니라 할례 언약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는 거요. 믿으면 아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할례 언약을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낳으신 거요. 믿으면 아멘. 아, 목사님 뭐 그렇게 갖다 붙인대요? 아니에요. 이삭은 바로 뭐냐? 갈라디아 4장 28절에 보면 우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랬어요. 읽어봐요. 갈라디아 4장 28절입니다. 자, 시작. 아멘. 우리는 자, 여기 뭐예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요. 할렐루야. 다시 저를 좀 봐줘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주셨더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 이 말이요. 아멘. 이게 뭐길래, 어떻게 이 할례 언약이 뭐길래 그걸 주었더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는 것인가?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17장 9절 10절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17장 9절 10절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할례로 언약을 맺으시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언약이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켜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는 내가 말한 것을 믿음으로 너는 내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다. 시작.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다. 그래서 하나님을 언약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알아듣고 있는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과 말씀으로 언약을 맺으셨는데 이 의미가 뭐냐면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켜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는 내가 너에게 약속한 말을 믿음으로 너는 내 백성이 되라 이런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맺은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할례는 뭐냐면 너와 네 자식들에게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여, 그리고 네가 할례를 행하여 네가 나의 백성임을 보여라. 그리고 이 할례를 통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을 보여주리라 라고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죠. 그럼 이 할례가 뭐냐면, 할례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할례는 그 당시는 남자의 성기의 이 귀두머리죠. 남자의 성기의 포피를 자르는 겁니다. 귀두를 자르는 건데 이 의미가 뭐냐면 육신의 생명을 죽인다는 겁니다. 육신의 생명에서 나오는 육신의 생각과 마음을 죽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이 자기 몸에 할례를 행합니다. 자, 창세기 17장 24절입니다. 찾았나요? 시작. 99세에 아브라함이 포피를 뱄습니다. 할례를 행한 겁니다. 믿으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할례 언약을 믿고 아브라함이 자기 몸에 할례를 행하니까 이것은 진짜 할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표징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약속을 지키는 표징으로서 자기 몸에 할례를 행한 것입니다. 몇 살이죠? 99세에. 그랬더니 창세기 18장 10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거든요. 자, 창세기 18장 10절 읽읍시다. 시작. 내년 이맘때면 몇 살일까요? 아까 99세에 할례를 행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서 내년 이맘때에 너에게 자식이 있으리라. 다시 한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믿으면 아멘. 그러니까 99세 할례를 행했으니까 내년 이맘때는 몇 살? 100세. 하나님이 약속하신 100세에 자식을 주신다는 거지요. 믿으면 아멘. 자, 그런 봐요. 믿음은 두 종류가 있는데, 다시 믿음은 몇 종류요? 두 종류. 따라합시다. 할례 받기 전의 믿음과 할례 받은 후의 믿음으로 나누어진다. 자, 믿음은 몇 가지? 두 가지. 무슨 믿음, 무슨 믿음? 할례 받기 전의 믿음과 할례 받은 후의 믿음으로 나누어진다 이 말입니다. 아멘. 자, 아까 아브라함이 할례 받기 전에 아브라함의 믿음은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습니다. 할례 받기 전에 믿음은 내 믿음이라 그래요. 누구 믿음이요? 내 믿음, 내가 노력해서 믿는 내 믿음입니다.
또 이 믿음은 뭐냐면 아까 얘기했죠. 육신의 생각에 지배받는 믿음입니다. 육신의 생각을 뛰어넘을 수 없는 믿음이에요. 알아듣고 있습니까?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노력하려고 믿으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내 믿음이야. 그러나 할례 받은 후에 이 믿음은 이건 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야. 다시 뭐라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야. 그래서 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할례를 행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그 믿음을 보시고 마음에다가 어디다가? 마음에다가 할례를 행하셨다니까요. 아멘. 손으로 한 할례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아브라함이 손으로 할례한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을 믿는다는 의미로 그저 형식적인 표징이야, 증거야. 그래서 할례를 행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할례를 행하신 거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고 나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떻게 달라지냐면 로마서 4장 17절에서 24절. 자, 찾았남요? 시작. 기록된 바 뭐라고요? 계속 읽어요. 그가 무슨 바? 여기 봐요, 여기 봐. 그가 무슨 바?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밥 한번 먹으면 안 돼요. 뭘 먹어야 돼? 믿음 바. 누가 봐도 안 된다니까. 누가 봐 먹지 말고 무슨 바? 믿음 바 먹어야 돼. 알았시요? 할렐루야. 야, 뭘 믿었냐? 여기 봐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신 하나님을 믿었다 이 말이요. 아, 믿으면 아멘. 자, 놀라운 게 있습니다. 할례 받기 전에는 100세의 아들을 준다 그래도 안 믿었는데 할례를 받고 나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변하냐면 이제는 100세의 아들을 준다도 안 믿었던 아브라함이 놀라운 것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믿었다 이 말이요. 알아듣고 있어요? 그 다음에 18절 봐요. 18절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서 자식을 낳을 수 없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이거예요. 아멘. 더 중요한 거 19절 봐요. 19절 시작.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음을 알고, 그 다음에 사라의 뭐가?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아까하고 전혀 달라네. 아니, 뭔 말인지 알아들어요? 자식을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 이거요. 할렐루야. 야, 이 놀라운 겁니다. 다시 할게요. 믿음은 두 가지입니다. 할례 받기 전의 믿음과 할례 받은 후의 믿음으로 나누어지는 거요. 아멘. 할례 받기 전에 아브라함이 안 믿었어요. 아멘. 근데 할례 받고 나니까 세상에 안 믿었던 아브라함이 100세에 자기가 자식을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도, 자기 아내가 태가 끊어졌어. 자식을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 이거요. 아멘. <laughs> 19절 볼까요? 19, 20절, 20절 시작. 믿음이 견고하여졌어요. 믿음이 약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이 견고하여졌어. 환경이나 현실을 보면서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아주 믿음에다 콘크리트를 쳐버렸네. 아주 그냥 믿음이 견고하여졌어. 할렐루야. 아멘. 야, 세상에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 또 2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의심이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다 이거요. 믿으면 아멘. 여러분, 왜 우리의 신앙이 문제가 있는 거요? 아무리 하나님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하나님이 능히 이루신다는 확신이 없으니까 안 믿으니까 그런 거지. 하나님은 반드시 먼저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요. 아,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그 다음에 22절이요. 22절 시작. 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이거요. 그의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이거죠. 알아듣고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중요해. 23절이 시작. 아브람만 위한 것이 아니고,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는데 그것은 아브람만 위한 것이 아니고 누굴 위한 거요? 우리를 위한 것인데 그 우리가 누구요? 24절 시작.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우리를 위한 거요. 근데 그 우리가 누구죠? 아니, 그 다음에 읽어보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는 자다 이 말이요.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는 우리를 위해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요. 이제 알아듣나요? 아, 놀라운 거예요. 할렐루야. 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자, 이 아브라함이 여러분 왜 중요하냐면 아까 얘기했어요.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할례 언약을 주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 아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할례 언약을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낳은 거요. 우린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 할례 언약을 주시고 이삭을 하나님 100세 이삭을 낳게 하시겠다고. 아멘. 그래서 할례 언약을 주셨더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은 것처럼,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아브라함이 자식을 낳은 것처럼 우리에게 할례 언약을 주셔서 도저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우리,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낳으셨다 이 말이요. 우린 그래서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다 이 말이요. 알아듣고 있남요 지금? 할렐루야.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는데 그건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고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를 위한 것인데 그 우리가 누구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는 자 우리라 이 말이요. 알아듣고 있남요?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면 아니 할례가 도대체 뭐길래 그런 거요? 어? 신명기 30장 6절 정확하게 시작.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한다 이거. 아멘. 그 할례를 베푸신 목적이 뭐냐면 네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사 생명을 얻게 한다. 생명을, 마음의 할례를 하나님 행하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생명으로 낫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그럼 할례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 할례는 한번 따라합시다. 제거한다, 죽인다, 이런 뜻이요. 아멘. 그럼 뭘 죽이고 뭘 제거하는 것이냐? 왜 마음에다 할례를 행했느냐 이거요. 아멘. 자, 그러면 우리가 에스겔서 36장 26절 빨리 찾아봐요. 에스겔서 36장 26절 시작. 자, 여기 보세요. 하나님이 거기 보니까 새 영을, 새 영은 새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 했어요? 새 마음을 주고. 아멘. 그 다음에 읽어봐. 그 다음에 중요해. 그 다음에.
육신에서 무슨 마음? 굳은 마음을 어떻게 한다고? 제거, 아까 했잖아요. 제거한다. 제거. 아멘. 그런 보세요. 어제 여러분 전도서 9장 3절에 내가 그랬어요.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고 악이 가득하고 그들은 평생 미친 마음으로 산다 그랬죠. 아, 믿으면 아멘. 근데 우리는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했다 그러는데 이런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한데, 악이 가득해. 그리고 우린 미친 마음이야. 이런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해 예수님이 계셔? 뻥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럼 어떤 마음이냐? 어떤 마음이냐 보면 하나님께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셔가지고 이렇게 더러운 마음, 죄악이 가득한 마음, 그런 마음을 갖다가 육신에서 굳은 마음, 정말 예수님을 영접할 수 없는 죄악된 마음, 더러운 마음, 거짓된 마음, 부패된 마음, 이런 육신에서 이렇게 굳어진 마음들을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하셔서 제거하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laughs> 이게 진짜요. 왜 나는 변하지 않냐? 예수 믿는데 왜 내가 달라지지 않느냐? 진짜 이 말씀의 비밀을 알아야 돼요. 아멘. 구원받았다 그러는데 왜 변화된 게 없어 하나도? 에? 구원 가짜요. 내가 아무리 구원받다 소용이 없어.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역이요. 믿으면 아멘. 구원은 목사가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고유 사역이요. 믿으면 아멘. 구원이 시험 봐서 자격증을 따는 게 아닙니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 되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구원이요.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려고 하나님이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는 거요. 이 더러운 마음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택한 자, 택한 자, 사랑하는 자, 구원받을 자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서, 아멘, 굳은 마음을 인생에서 육신에서 굳은 마음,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해버리고 새 마음을 주는 거예요. 새 마음. 이거는 내 마음이 아니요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해요. 고린도서 2장 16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마음을 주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낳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알겠죠? 아, 그러면요. 할렐루야. 골로새서 2장 봅니다. 골로새서 2장 11절 12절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11절 12절 시작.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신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다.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게 육신의 몸을 벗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할례. 알았어요? 그러면 12절에 더 정확하게 할례가 뭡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세례죠. 시작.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다시 할렐루야. 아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할렐루야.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세례도 마찬가지야. 목사님이 물 세례 줍니다. 그런 그것은 증거일 뿐이지 표징인 것입니다. 진짜 세례는 성령 세례이듯이 할렐루야. 손으로 한 할례, 사람이 한 할례는 그건 그저 형식적인 것이고 증거 표징인 것이고, 진짜 할례는 하나님이 직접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는 겁니다. 우리 마음의 할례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어떤 목사도 할 수 없어. 아무리 능력 있는 목사도 할 수 없어. 마음의 할례는 하나님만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가 진짜 세례다. 아멘. 그래서 로마서 2장 29절에 마음의 할례는 마음에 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2장 29절입니다. 로마서 2장 29절에 시작. 할렐루야. 아멘. 그럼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진짜 할례는 뭐냐? 마음에 하는 것이 진짜 할례라는 거요. 아멘이죠. 아브라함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모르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 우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찬가지 우리에게 할례 언약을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낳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10절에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뭘 마음으로 믿고 뭘 입으로 시인하느냐. 로마서 10장 9절에 보니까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믿는 게 뭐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는 겁니다. 아멘. 그것이 로마서 10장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럴 때 뭘 믿고 뭘 시인하느냐, 그것이 9절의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믿으면 아멘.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마음으로 믿어 그럴 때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내 마음이 아니고 할례 받은 마음으로 믿어, 이런 뜻이에요.
아멘이죠. 그러니까 그걸 모르니까 그래. 할례 받은 마음으로 믿어. 아멘. 그리고 입으로 시인하여 그럴 때 그 할례 받은 마음에 고린도후서 1장 22절에 하나님의 마음에 할례 받은 증거로 하나님이 주시는 게 뭐냐면 성령입니다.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그 할례 받은 마음에 성령을 주셔서 그 성령을 왜 주셔? 성령을 주신 이유는 말하게 하시려고 그래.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20절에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아버지의 성령이다. 아멘. 그럼 뭘 말하게 하셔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누구든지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라고 신할 수 없다. 다시 말하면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서 그 할례 받은 마음에 성령을 주셔서 그 성령으로 말하게 하십니다. 뭐를? 예수를 우리의 입으로 주라고 시인하도록 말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 의미를 알겠죠? 로마서 10장의 말씀 깊은 의미가 있는 거죠. 알아듣고 있나요? 할례 받은 마음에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으로 하여금 내 안에서 그 성령을 하면 예수를 주라고 말하게 하신다. 할렐루야. 그럴 때 그가 바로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냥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니까 나 믿어, 나 입으로 시인했어, 이렇게 그냥 우리 멋대로 말하지만 거기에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진짜 이 구원이 무엇인가 이걸 깨닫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감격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